자, 수원교과서 108페이지 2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죠. A는 B는 이등변 삼각형이랬습니다. 그러면 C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고 이 같다는 말이죠. 그죠? A가 A, A가 A, 여기가 4A래죠. C는 4A. 그러면 6A가 180도니까 A는 30도네요. 그럼 여기가 120도고 여기가 30도, 30도. 그럼 됐죠. A가 B인데 A하고 똑같죠. 여기가 B, A, 여기는 C죠. 그래서 C분의 A를 구하랍니다. sin 120도분의 sin 법칙 쓰면 되죠. C는 sin 120도분의 C는 sin 30도분의 A를 하면 되죠. 그래서 A분의 C는 sin 30도분의 sin 120도는 sin 60도하고 같죠. 그래서 2분의 루트 3, 2분의 1 해서 루트 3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40인 원모양 공원의 오솔길인데 AB 사이 정삼각형이 됩니다. X 여기 30도죠. 60도죠. 정삼각형이니까. sin 60도분의 X는 2R, R이 40이니까 80이죠. X는 80 sin 60도니까 40 루트 3이네요. 알겠죠? 그 다음 4번 사인 법칙을 쓰는 거죠. 2R분의 A 제곱, sin B는 2R분의 B죠. 그래서 2R 날라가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0이니까 A 마이너스 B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변의 길이는 양수니까 0이 안 되고, 그래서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이 1번 답이죠. 그 다음 A 더하기 B의 2AB 코사인 법칙 변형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제 외워야 되겠죠. 안 외우면 대학을 못 갑니다. 2AC 지금이라도 외우면 됩니다. B제곱. 그래서 C, C 약분되고 B, B죠. 네, 양변에 2A를 곱하면 2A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네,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죠. A제곱 사라지고 그 다음에 2A제곱 더하기 2B제곱은 2C제곱이니까 A제곱은 B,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니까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또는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답하면 되겠죠. 네.